이 세상에 약간 석유도 몇, 어, 몇 국가가 독점하고 있잖아.
그치.
그건 진짜 불공평하지. 우리나라 기름 한 방울이 안 나. 심지어 리튬도 안 난대, 리튬도.
내가 준비한 이번 컨텐츠는 사상 검증을 해야 돼. 너네가 똑바로 생각을 갖고 있는지 없는지 일단 이걸 알아야 이번 컨텐츠를 할 수 있다. 오케이?
어, 좀 민감한데. 이게 해도 돼?
원래, 원래 유튜버란 세계가 그런 거 아니겠어?
근데 뭘 하길래 이제 생각을
자, 내가 질문을 줄 테니까 여기서 동의하는 정도를 이야기해주면 돼. 질문할게. 첫 번째 질문. 한국 사회에 온 이주민은 우리 문화에 동화시키는 것이 좋다.
어, 누구부터 얘기를...
아,
뭐, 누구부터 얘기할래?
일단 나는 비동의.
어.
에?
오, 왜?
압박을 넣는 것보다는 그들이 스스로 동화되게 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굳이 너네 이제 우리나라 왔으니까 이제 대한민국의 문화에 적응해야 돼, 이것보다는 그냥 그들이 알아서 동화되게 그냥 같은 공동체로서 살아가는 게 더 맞다라고 생각을 하지.
근데 나는 얼마 전에 프랑스에서 교복을 부활시켰어. 왜 교복을 부활시키냐면 이슬람 교도들이 다 히잡을 쓰고 다녀서 그게 오히려 문화를 존중해줬더니 동화가 너무 안 돼서 완전히 분리가 돼서 한 사회에 여러 가지 계급이 또 생겨버린 거야. 각자의 개성을 존중해줘야 한다는 생각은 하지만 그렇게 하다 보면 너무 사회가 분열돼서 어떤 정책을 추진할 때 좀 어려움이 생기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도 들어.
그래서 매우 동의?
나는 부분 동의.
역사를 좋아하다 보니까 옛날 사례들을 보면은 이 문화가 동화되지 않아서 멸망한 나라가 진짜 너무너무 많고, 예를 들면 이제 인도랑 파키스탄 같은 경우도 원래 한 나라였는데 이쪽에는 힌두교 애들만 두고 이쪽엔 이슬람교 애들만 두니까 얘네가 싸워서 분열이 된 거지. 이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동화가 되는 게 낫지 않을까.
영웅이는?
살짝 이쪽이 기운 이유가 우리나라 국민으로서 느끼기에는 식민지 아픔도 있다 보니까 그래도 최대한 다양한 문화를 수용하고 이렇게 봐주는 게 공감이 되긴 해, 이쪽으로 좀 더.
다음 질문. 돈이 많은 사람은 더 의료 서비스를 잘 받아야 한다. 여기에 동의하는지.
이거는 뭔가 동의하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당연히 돈이 많으면 좋은 의료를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의 사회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뭔가
음. 그럼 그렇게 될수록 사회적 약자들은 더 제기할 힘이 없어지잖아.
그러지 않도록 최소한의 보, 보장 제도라던가 나라에서 그 부분은 잘 해결을 해줘야 되고 그게 나라의 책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지만 뭔가 동의한다라기보다는 우린 그런 세상에 살고 있지 않나라는 결론.
일단 나는 비동의에 가깝고, 의료 같은 경우에는 공공 서비스다.
음.
그래서 자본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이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어, 제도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지.
나도 현민님 말에 조금 동의하는 게 우리가 이 자본주의에 살아서 그렇게 해야 돼 라고 하면은 그 잘 사는 사람만 살아가고 못 사는 사람들은 죽어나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결국 되어 버릴까 봐. 그래서 조금 나는 현민님 말에 조금 더 동의해.
나는 창균이 형 말에 또 동의하는 게
이게 또 이렇게 갈린다고?
어, 이렇게 갈리네?
오.
자리 바꿔야 되나? <laughs>
치료에 대한 퀄리티는 나는 돈에 따라 다를 수 있다고 봐.
음, 퀄리티.
음, 어, 그러니까 치료의 유무가 아니라 치료는 무조건 유가 돼야 되는 건데 그 유 안에서 퀄리티는 차이가 있다고 뭐 보고 있어.
약간 국민들이 더 비판적으로 사회를 바라보고 어떤 게 진짜 나에게 필요한 건지 아니면 이게 당장의 이익인지 장기적인 이익인지 판단해서 해야 되는 안목을 길러야 할 것 같아서 이런 주제를 갖고 왔습니다.
음.
빠밤. 마계 정치. 사월 달에 총선을 지금 앞두고 있고 그리고 지금 삼월부터 사월 달 요 기간 동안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의미 있는 투표를 좀 할 수 있을까 해가지고 준비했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나의 에피소드를 볼 건데 이 에피소드 안에서 실제로 이런 거 있지 않았냐라는 좀 이야기를 해볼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 하나 에피소드 한 개 보고 이야기합시다. 알았죠?
넵.
반응이 왜 이래? 알겠어?
알았다. <laughs> 자, 여러분, 우리 다음 주에 반장 선거할 거예요. 그동안 임시반장이었던 영웅이한테 박수! 네, 임시반장이어도 반장 선거 나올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이 반은 누가 나온대요?
아마 영웅이가 나오지 않을까요? 영웅이 어머니도 학부모회 열심히 하셨고 그래서 영웅이가 나오면 저도 좋고요. 호호.
반석아, 너 뭐 좋아해? 우리 엄마가 나 반장 되면 간식 쏜대. 피자, 햄버거, 콜팝?
오, 짱이다. 난 콜팝.
그러면 우리 엄마한테 콜팝 사달라고 해야겠다.
야, 채연아, 너 반장 선거 나가는 거 어때? 너 공부도 잘하잖아.
내가? 내가 무슨 반장이야.
아, 너가 나가야지. 너 나가면 내가 밀어줄게.
그러면 나가볼까? 음, 우리 반을 위해서.
콜팝 좋아하는 사람? 햄버거 좋아하는 사람 있어?
야, 반석아, 너는 이번에 누구 뽑을 거야? 당연히 채연이지?
음, 영웅이는 반장 되면은 콜팝 사준다는데, 채연이 너는?
반장 되면 뭐 사야 돼? 난 그냥 친구들 공부 같은 거 알려주려고 그랬는데 그런 게 반장 아니야?
음, 뭐 사주면은 애들이 좋아할걸? 너는 그냥 피자 사준다 그래.
그래도 그건 좀.
자, 오늘은 지난번에 얘기한 대로 반장 선거 한번 해볼 거예요. 반장하고 싶은 사람?
저요!
자, 그러면 영웅이 앞으로 나와서 공약 한번 얘기해볼까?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반장선거에 나오게 된 박영웅입니다. 자, 여러분 모두 뒤를 돌아와 주세요. 자, 다시 앞을 봐주세요. 보셨죠? 이게 바로 저의 리더십입니다.
와.
그리고 제 반장이 된다면 여러분 모두에게 콜팝을 쏘겠습니다. 그리고 또 반에다가 제 공기청정기랑 가그린도 비치할게요. 감사합니다.
자, 영웅이 수고 많았고, 영웅이 말고 반장하고 싶은 사람.
저는 채연이를 추천합니다.
자, 채연이 공약 준비됐니?
네.
채연이 앞에 나와서 공약 얘기해볼까?
안녕하세요. 제가 반장이 된다면 친구들이 사이좋게 지낼 수 있도록 돕고 공부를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피자를 쏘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보고 왔는데 아니 영웅이 연기가 너무 못해.
<laughs> 개인전.
아니 그래서 우리가 여기 보면은 이 에피소드에 사실 되게 초등학생이 쉽게 겪을 만한 일들인데도 사회에서 겪을 수 있는 거랑 되게 비슷한 게 많았어.
어, 내 초등학생 때인 줄 알았어.
선생님이 자기와 편한 애를 좀 약간 은근히 띄워주면서 걔가 반장이 좋겠다 하는 그런 모습이 약간 우리 사회에서도 힘을 가진 사람이 다음 자기 차기 후보를 지지한다거나 오바마가 바이든을 지지한다고 같이 이렇게 나간다거나 약간 좀 그런 모습을 좀 닮지 않았나.
음, 나는 저런 거를 내가 어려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느낀 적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뭐 선생님이 특정 후보를 어찌 보면 지지를 해주는 느낌인데 그런 게 있었는지 잘 모르겠어.
저 때는 솔직히 말해서 선생님들이 학부모랑 되게 소통을 많이 하는 시기잖아. 어떻게 보면은 되게 좀 더 까다로운 사람이 이제 학생들이 아니라 학부모일 것 같은데, 우리 학교를 위해서 노력해주거나 좀 기여해주는 학부모님이 계시면은 그분의 아들이, 그분의 딸이 그냥 반장이 돼서 좀 더 긴밀하게 서로 소통하고 협력하는 게 되게 좋을 것 같기도 해.
어, 내가 실제로 초등학교 때도 반장을 했었는데, 어, 우리 엄마가 자주 학교를 간다든지 같이 청소를 하고 뭐 선생님과 뭐 얘기를 했다, 뭐 친하게 지냈다, 뭐 이런 얘기를 나중에 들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학부모회를 안 하는 어머님들도 아버지들도 많단 말이에요. 그런 애들은 상대적으로 약간 후발주자가 아닌가. 사람이니까. 선생님이랑 떠나서 사람이니까 좀 할 수 있지 않나. 피해 영웅이가 콜팝 쏜다고 했잖아. 코로나 때 돈 막 뿌려줬잖아. 어, 사실 별 다른 게 없다.
재난지원금 이런 거 해서
그 초등학생 그 사회랑 얼마 받았어, 재난지원금?
이음카드로 십만 원인가 받았던 것 같아.
그래서 그걸로 나 머리 매직했었어.
<laughs> 그래서 나는 재난지원금을 주는 거랑 콜팝을 쏘자고 하는 영웅이가 똑같이 보였다.
어...
어떻게 보면 이게 포퓰리즘의 예시로 볼 수 있잖아.
그치?
그거 재난지원금이 포퓰리즘인 거에 대해서 약간 얘기하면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아, 이게 포퓰리즘인가 아닌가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나는 포퓰리즘이라고 생각하진 않았거든. 왜냐하면은 코로나 때 진짜 실제로 소비가 안 됐기도 했고 경제 성장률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그런 걸 함으로써 실제로 뭐 거시적으로 나타나는 효과도 있었고 어, 포퓰리즘까지는 아니었다라고 생각을 해.
근데 포퓰리즘이 뭐야?
포퓰리즘이 인기 영합주의라고.
역시 정치외교학과
어,
약간 그런 포퓰리즘이 이제 populist 이런 느낌이구나.
어, popular.
popul, popular.
약간 약간 인기 있으려고 남발하는 정책을
음,
아,
포퓰리즘이라고. 뭐 쏠게 하는 인기를 얻기 위해서 그냥 터무니없는 정책을 피는 걸 보통 그렇게 이야기를 많이 해. 아까 그 영웅이가 콜팝 쏠게라고 했는데 사실 채연이는 쏘고 싶지 않았어.
음,
근데 그렇게 해야 표를 얻는다라는 걸 알아서 피자를 쏜다라는 비슷한 공약을 남발을 하게 돼. 예를 들면 재난지원금 준다고 하니까 돈을 주잖아. 그럼 당장에 어쨌든 사탕을 준 거잖아. 그래서 어떤 당이 좋으니까 그 당을 지지하게 돼. 근데 상대 당을 봤을 때 헐, 그럼 우리 돈 뿌려야겠다 이 생각을 해서 우리도 돈을 뿌려. 그러면 결국 다 돈을 뿌리게 되면 이게 어, 똑같은 정책이 돼버리고 거시적으로 봤을 때는 계속 돈을 뿌리게 되면은 경제가 오히려 안 좋아질 수 있는 상황이 되잖아.
똑같아지지.
돈이 너무 많이 풀려서.
어, 단기간에 뭐 성과를 낼 수 있다 생각은 해. 근데 이게 우리가 비판적 시각을 갖지 않으면 안 좋아질 수 있다. 근데 나는 그 한편으로 이런 포퓰리즘이 난무하는 상황에서도 아까 채원이 같은 인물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치.
뭐 진심으로 약간 국민을 그리고 우리나라를 위해서 고민하고 정책을 펼칠 사람도 실제로 많지 않겠어? 지금 우리가 지금 자극적인 뉴스와 또 그런 선동되는 여러 가지 뭐 미디어를 통해서 잘 안 비치는 것 같은데 좀 그런 이번 총선 때 그런 사람이 진짜 누군지 우리가 좀 의미 있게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저는 영웅이가 되게 부자처럼 나와. 왜냐면 콜팝뿐만 아니라 공기청정기, 가그린 막 이랬으니까 자기가 경제적 능력이 일단 좋아. 이 세상에 약간 석유도 몇, 몇 국가가 독점하고 있잖아.
그치.
그건 진짜 불공평하지. 우리나라 기름 한 방울이 안 나. 심지어 리튬도 안 난대, 리튬도.
우리는 석유값 한 방울 안 나지만 석유를 갖고 있는 미국을 뿐만 아니라 여러 국가 몇몇이 약간 권력을 잡고 있잖아. 영웅이가 어? 자기 경제적인 걸 이용해서 공기청정기 설치하겠다고 됐는데 애들이 영웅이 말 안 들어? 아씨, 나 공기청정기 없앨 거야. 이럴 수도 있잖아.
실제로 그 오펙이라는 그 석유 기구가 좀 경제에 타격을 입히고 싶다 하면은 감산을 해서 석유를 덜 만들면은 석유 공급량이 줄어드니까 전체적으로 가격이 올라가게 되지.
아,
그것 때문에 오일 쇼크라는 게 두 번 정도 발생했고 일 차, 이 차.
그러니까 그렇게 석유를 갖고 있는 나라들이 강대국한테도 그렇게 한 방을 먹일 정도로 이 자원의 힘이 되게 강력하고 영웅이가 권력을 그렇게 가질 수 있게 되었던 거지.
우리가 오늘 에피 원만 해도 지금 할 얘기가 엄청 많았어.
어, 벌써 끝났어?
어, 뭐, 그래가지고 우리가 <laughs> 에피 투도 아마 <laughs> 아니 오늘 첫 출연이셨는데요.
얘기 더 하고 싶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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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아니, 이런 얘기 하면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다들 사람들이.
사월 십일일이 총선인가요?
맞습니다.
그때까지 우리 열심히 달려봐서 의미 있는 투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e스포츠 그 롤 그런 거 아니야? 그 니네만 하는 거잖아.
꼽냐? 그럼 니도 하든지.
니네 공부 안 해? 대학은 안 가? 심화반 그런 게 훨씬 낫지.
나 대학 안 갈 건데? 그거 심화반 못 가는 애들 역차별하는 거 아님?
공부를 하든가.
피방이나 가자 그냥. 그래.
남자의 대부분의 의견, 여자의 대부분의 의견이라고 착각을 해서 더 그 기름을 붓는 게 아닌가.
그치. 실제로 만나봐서 얘기를 하면은 그런 극단적인 얘기를 잘 안 하잖아.
음, 그런 사람이 없어. 어, 안 해. 그리고 얼굴 까고 하면 못하기도 해. <laughs>